오늘은 제 가방에 있는 모든 물건을 명명백백, 명, 명백히
시비를 가려보겠습니다.
다 밝히겠습니다.
조교의 가방에 뭐가 있을까?
네, 조교의 가방 별로 사람들이 안 궁금할 것 같긴 한데
안에 전자기기가 몇 개 정도 있어요?
뭐 두 개? 세 개?
어, 생각보다 별로 없네.
그쵸? 뭘, 뭐, 뭐 많겠어요. 갈까요?
네.
회사 갈 때도 같은 가방을 쓰거든요.
음.
근데 회사 갈 때 예를 들면 유에스비 같은 거 있다?
음.
그러면은 이 보안 문제로 걸린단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사실 다 빼가지고 지금 굉장히 청렴한 상태다.
음.
앞쪽 칸부터 할까요?
앞쪽 칸부터 하죠.
별거 없어요. 약간 어? 그 레모나. 앞쪽 칸은 제 식량 창고거든요.
회사에서 먹는 건가요?
어, 뭐, 네. 그, 그,
장사해? 뭐, 문방구예요?
이거, 목캔디. 바세린도 있어. 레모나. 레모나가 중요해. 앞에 거는 의약품이에요. 이거는 타이레놀 대용.
뭐 무인도 갑니까?
뭐라고요? <laughs> 아, 이거는 향수. 의약품은 아니지만 손가락에도 있어. <laughs> 앞에는 다 했다. 이제 다 했어요.
개발자의 앞가방.
근데 개발자의 특성이 아니고 내가 그냥 너무 그 어떤 위기의 상황을 너무 대비하는 것 같아.
음.
좀 이상해 보이죠?
네.
근데 이 정도면 뭐 깔끔하잖아요. <laughs> 아니, 아니 왜냐면 이거 목캔디잖아. 목캔디 괜찮잖아. 그리고 이만큼 초콜릿 이거 괜찮잖아요. 이거는 레모나 이것도 괜찮잖아요. 그래요.
회사에서 손톱 깎아도 돼요?
어?
회사에서 손톱 깎아도 돼요?
아, 자리에서?
음.
그 자리에서 가끔 이상하게 보겠지. 그러니까 화장실 가서 싸우면 되잖아요.
그, 회사에서 손톱 깎으면 안 돼?
안 될 건 없어요. 이게, 이게 앞에 게 다야. 이게, 그치? 자, 이제 그러면은 여기는 어차피 뭐 없어요. 이 위에도 있는데 볼래요?
네.
이, 이, 안 보이죠? 그치? 이 위에. 사원증.
어.
안경.
이거는 그 뭐라 그러지? 이거 립밤. 이거는 그 블루투스 이어폰.
또 자주 꺼내는 것들이 여기 있네요.
헉? 맞아요. 어떻게 알았어요? 맞아요. 이거는 그러니까 바로 갑자기 확 꺼내야 되는 것들을 여기다 많이 놔둬요.
잘 돼요? 좋아요?
아, 저 잘 모르는 이어폰인데 저는 제게 원래 그 에이프릴 스톤 뭐 그게 에이엔씨가 안 됐거든요. 저 그러니까 noise cancelling이 액티브하게 안 됐어요. 근데 이거는 액티브하게 되는 것 중에서 그냥 제가 좋아 보이는 걸로 샀습니다.
버즈나 에어팟을 굳이 안 쓰는 이유가 있나요?
에어팟. 에어팟은 일단 제가 애플을 별로 안, 선호를 안 하고 <laughs> 에어팟 하얀색 말고 다른 색도 있어요?
모르겠어요.
저, 전 하얀색이 일단 좀 싫었어요.
없을걸요?
버즈. 버즈는 진짜 버즈는 이유가 하나밖에 없어. 디자인이 너무 별로예요.
디자인 여러 개 있어요.
그래요?
네.
제가 그건 안 봤어요.
이거 집어넣고 제일 메인으로 가볼까요?
꺼내요 다?
네.
그 일단 랩탑. 이건 항상 들고 다니는 건 아니에요. 왜냐면 회사 갈 때 이거 못 들고 가. 가져가는 건 괜찮은데 나올 때가 문제, 나올 때가.
음.
내가 어떤 데이터를 여기다 집어넣었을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못 나가. 싹 포맷하고 내, 내보내야 돼요.
음. 어떤 랩탑이에요, 이거?
이거 그거 제가 맨날 쓰는 거 엘지 그램.
이게 그 코따에 맨날 나오는 그거죠?
그렇습니다. 이게 저희 촬영할 때 맨날 이 랩탑을 쓰죠.
바꿀 생각 없어요?
아, 바꾸고 싶어 죽겠어요. 아니 이게 꽤 됐어.
엘지.
이거 사 년 넘었죠.
음.
그리고 그냥 뭐 랩탑 관련 제품들, 충전기, 무선 마우스, 이렇게.
마우스는 뭐예요?
마우스 뭔지 몰라. 케이씨씨 마크는 있어요.
뭐 로지텍 마우스가 되게 유명하잖아요. 그걸 굳이 안 쓰는 이유가 있나요?
난 로지텍 마우스, 로지텍 키보드가 유명한 걸 얘한테 들었어. 저는 진짜 몰라요.
음.
근데 저는 일단 저만의 기준이 있긴 해요.
음.
일단 그 검정색의 디자인이 깔끔했으면 좋겠고, 뭐 근데 그 깔끔하다는 기준은 나한테 있죠. 오롯이 나한테 있죠. 그리고 뭐 무서운 무선인 걸 다 만족하려면 몇 개 없어요. 그래서 그냥 그거에 맞, 맞는 걸 하나 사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건 약간 버티컬이거든요. 뭐 그런 것도.
음.
아, 원래는 우산이 있어야 되는데 우산을 안 보여준 게 너무 아쉽다. 이게 제 필통, 이게 필통이거든요.
와, 씨.
<laughs> 이거는 어디 뭐가 빠지지 않아요. 여기에 뭐 네임펜이라든가 그 샤프들.
대사관 때 본 것 같은데.
어, 맞아요. 저는 이런 샤프도 좋아하고 이런 샤프도 좋아하거든요. 이게 다 비싼 거예요. 놀랍게도. 그리고 이거는 그 이거 막 이거 해도 되나? 그 백 일, 제 입사 백 일 그걸로 받았어요. 얼마 전이었거든요. 입사 그걸로 입사 무슨 선물로 저 인사 거기 제 교육해주는 데에서 이거는 안 먹어서 상했겠다. 상했을 수도 있어. 이따가 상했으면은 못 먹는 거고 안 상했으면 한번 맛이라도 보고. 그리고 물티슈. 이, 아, 그리고 샤오미 보조 배터리. 샤오미 보조 배터리.
몇 암페어예요?
이만? 그리고 책이 있어요. 이거 이게 여러분 벤자민 그레이엄의 그 현명한 투자자라는 책이 있어요. 이 책 말고 다른 책이 있어요. 제가 잘 맞는지 모르겠어. 그 벤자민 그레이엄의 제자들이 다 펀드 매니저거든요.
음.
근데 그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이 워렌 버핏이에요. 그러니까 벤자민 그레이엄의 제자야, 워렌 버핏이.
음.
그 사람이 만든 현명한 투자자라는 게 있고, 그것만큼 사람들이 꽤 추천하는 금융 투자 쪽에서의 어떤 저서, 저서를 우리나라 걸로 번역한 거죠. 그리고 여름 필수템 손풍기. 얘가 바람이 정말 세요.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두 개야, 날개가. <laughs> 어? 끝났다. 이게 제 가방에 있던 거고, 많다. 있던 거고. 그리고 이제 앞에 부분에 여기, 여기 있거든요. 이거 선이 있어요, 여러분. 선. 유에스비 A 타입 대 C 타입이고요. 이거는 유에스비 A 타입 대 B 타입 오 핀이에요. 그리고 원래는 유에스비 A 타입 대 그 아이폰 라이트닝 팔 핀 있잖아요. 그것도 들고 다녔는데 그건 없네. 어디 갔지? 많이 요새 많이 없어진 거야, 그러니까. 그리고 건전지가 있어. 건전지가 왜 있지? 이, 왜냐면 이 <laughs> 이 차 전지, 일 차 전지가 다 있어. <laughs> 왜, <laughs> 왜 있는 거지? 이거 왜 있죠? 아무튼 있어요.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끝났습니다. 원래는 제 가방에 이제 제가 맨날 필수로 넣어갖고 다녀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빠진 것들이 몇 개 있어요. 라이트닝 팔 핀과 A타입 컨버터가 있어야 돼. 일단 첫째. 둘째, 작은 우산이 있어야 돼. 셋째, 커다란 외장 하드를 들고 다녀요. 사 테라짜리. 그, 그것만 있으면 완벽한 저의 가방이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완벽하지가 않네. 근데 뭐 개발자 제가 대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
그치. 그냥 조교의 가방.
예.
더 무거운 가방 가져.
저희 편집자의 가방입니다, 여러분들. 본인 가방이 굉장히 무겁다고. 이거 좀 버려요, 이제. <laughs> 게이밍 노트북? 게이밍 노트북. 누구 거죠? 레노버?
아수스 이 점 팔 킬로입니다.
아, 아니셨어요. 어, 그렇죠. 이거는 맥북.
이런 소리 나요. 괜찮, 그대로 닫으면 돼요. 그대로 닫으면 괜찮아요. 이렇게 해서 사 킬로그램.
이게 벌써 사 킬로그램예요? 아직 조금 남았어요. 아직 한 발 남았어요.
그리고 여기 원래 가방 구성에 카메라랑 탭도 있어요.
아, 그러네. 지금 여기 카메라랑 탭?
갤럭시 탭.
태블릿.
하나도 정리되지 않은 생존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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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벙찌네요. 그리고 다 확인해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이 키, 하얀 선, 이거는 유에스비 C 타입과 A 타입 컨버터인 것 같아. 이거는 랩탑 충전기 같고, 그쵸? 이거는 유선 마우스예요. 게이밍, 게이밍 그걸 쓴다고 이것도 굳이 쓸 필요는 없잖아요. 이것도 게이밍처럼 쓸 필요 없잖아요.
그냥 집에 있는 거예요.
아니, 그러니까 게이밍 랩탑을 쓴다고 이 마우스까지 게이밍일 필요는 없죠. 증인.
그쵸?
그쵸? 예, 아니요로 대답해주세요.
네.
근데 이걸 왜 쓰고 있는 거죠?
마우스 사주세요, 그러면.
그리고 A타입이랑
마이크.
이상한, 이것도 아마 유에스비 B타입이거나 이것도 유에스비거든요? 이것도 유에스비인데 이 유에스비 타입으로의 케이블도 있는 것 같아요. 케이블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죠. 그리고 이거는, 이거 뭐라 그러죠? 허브.
허브.
애플 제품 쓰는 분들은 다 알, 알 거라서. 이게 뭐죠?
외장 하드.
이게 끝인 것 같아. 그쵸?
네.
외장 하드 열어볼게요. 한번.
네.
Seagate라고 써있어요.
원래 에스에스디를 따로 들고 다니는데 오늘 안 갖고 왔어요.
외장 에스에스디?
네.
이거는 외장 하드.
네.
몇 기가, 몇 테라죠?
이 테라.
이 테라. 이 색을 좋아하나요 혹시?
아니요.
그 왜 이거 써요?
채널별로 색깔이 달라요. 샐닭대학은 이 색이에요.
그러니까 왜? 셀락,
색상이 세 개밖에 없던데? 이거 모델이.
아, 그거를 그냥 아무렇게나 할당한 거예요?
네. 네. 불만?
아하. 불만이 있냐고요? 차고 흘러 넘치죠. <laughs>
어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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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가방에 불만이 있다는 거예요?
네?
제 가방에 대해 불만이 있다는 거예요?
어, 뭐랄까, 이 딱히 상관없다는 그 태도. 애플 제품을 쓰는데 심지어 애플 제품의 색도 맞춰서 잘, 잘 샀어. 여기는. 오케이, 이건 오케이. 이거야. 게이밍 노트북? 이건 뭐 비싼 거니까 괜찮아요. 오케이, 그랬는데 그것도 게이밍 노트북이랑 딱 맞는 마우스를 쓰고 있어. 근데
망가졌어, 심지어.
<laughs> 어디 가요?
휠이 안 돼.
이게 안 돼요. 어, 왜 쓰냐고 그러니까. <laughs> 심지어 여기 이, 이 있죠, 선. 이 선은 또 파란색이야. 진짜 게임하는 사람들 같아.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깔맞춤했고 얘랑 얘랑 깔맞춤해서 됐다는 식인가? 그러고 나서 이건 파란색이야. 이건 파란색인데 우리 채널은, 우리 채널도 물론 파란색이 있긴 하죠. 근데 이제 이 색이 뭐랄까, 전문가의 색이야.
오늘 어땠어요?
뭐가 어때요?
가방 두 개를 리뷰하면서.
가방은 역시 필요하다. 모두의 가방은 그 자체로 존중, 존중받을 필요가 있다.
좋다.
그럴 필요가 있다?
있다.
저는 없다. <laughs> 존중받을 필요 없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